아멘. 어제 하다가 시간이 좀 부족해서 못했는데요. 성경을 좀 찾아보고 싶어졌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다윗 때문에 다윗의 자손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끝까지 보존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무엘하 한번 찾아보실까요? 사무엘하 7장입니다. 사무엘하입니다. 11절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 모든 대적을 물리쳐주고 그렇게 하신다고 보장을 하신 다음에 11절입니다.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때와 같지 않게 하고 너를 모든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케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이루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날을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를 위하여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묵시대로 다윗에게 고하니라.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때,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때 그 뜻을 알려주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열왕기상 한번 보시죠. 열왕기상 11장 36절.
35절 내가 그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네게 줄 것이요 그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에게 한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리라. 자손들이 잘못돼요. 그래서 르호보암이 있을 때 여로보암이 나가질 때 여로보암에게는 열 족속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 다윗의 지파에게는 한 지파를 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하고 같이 합쳐서 이 지파가 남았을 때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 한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리라. 이렇게 언약을 해주셨어요. 지금 이들이 못되게 굴기 때문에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약속해주고 끌어주신다고 그렇게 약속한 거거든요. 15장 한번 보시죠. 15장이요. 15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이요. 15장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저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 아들을 세워 후사가 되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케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후손으로 나오었던 그 등을 절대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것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읽어나가는데 요람 때 하나님께서 몹시 불쾌해요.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를 지금 생각하냐면 다윗을 생각하는 거예요. 다윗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꼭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나갔던 거 하나님께서 꼭 기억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로 간다고요? 우리가 못 받으면 자녀에게로 넘어간다는 거죠. 그냥 이게 쉽게 그냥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가 꼭 신분대로 거두는 하나님, 공의 하나님을 안다면 이건 우리가 깊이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다 라는 말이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하시야 왕이 그 도표에 보니까 아하시야 왕이 나왔었죠. 그 내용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되거든요. 자, 자, 여기 지금 요람 북이스라엘의 왼편에 요람 12년 통치했을 때 벤하닷 2세가 되고요. 벤하단이 아니고 벤하닷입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아하시야에까지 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 들어가려면 북이스라엘이 예후가 지금 왕으로 들립 세워져야지 되죠. 그렇죠? 이때 지금 누가 기름을 붓냐면은 엘리사가 기름을 붓습니다. 제가 어제 좀 말씀드렸죠. 이 내용이 어떤 결말이 나오냐면은 열왕기상 한번 찾아보시죠. 열왕기상 19장에 열왕기상 19장 15절입니다. 지금 엘리야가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때 있었잖아요. 그 대싸움을 해가지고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난 다음에도 이세벨이 막 잡아 죽이려고 그러니까 피하고 난 다음에 이야기해요. 내가 혼자서 하나님에게 열심히 득심합니다. 그 14절에 이야기 나오고 15절입니다. 14절을 보실까요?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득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여 싸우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15절입니다. 여기 보세요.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로 말미암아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래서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여기서 지금 그러면 누가 지금 나오죠? 하사엘이 나오고요, 예후가 나오고요, 엘리사가 나오죠. 여기다가 기름을 붓는 일을 누가 해야 된다고요? 엘리야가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하사엘은 아람 왕이고요. 그런데 다메섹까지 가야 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이 예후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엘리사는 선지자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일을 위해서 선지자 하는 것이 바로 19장 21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자기 농사짓는 일들을 다 놓고 그리고 엘리야를 쫓아서 수종을 들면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이때 일꾼으로 들림 쓰고요. 왕들에게 기름을 엘리야가 붓지를 않고 있지요. 그런데 이제 그 기름 붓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장에서 나오는 거죠. 열왕기 하, 우리 열왕기하 8장에 있었죠. 어제요. 오늘은 9장을 차례죠. 예, 9장을 차례인데 어제 하고 난 다음에 참 못한 거 한번 보십시다. 25절입니다. 8장 25절. 8장 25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그러니까 여러분 보는데 오른쪽 그 도표에 보면 12년 7일을 하고 그 요람이 끝나죠? 보셨습니까? 이스라엘의 열지파 중에 보면은 요람 왕 나올 때 12년 통치 그리고 끝이죠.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요람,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는 몇 년 통치했어요? 1년. 그러니까 이때 전쟁에서 망하고 끝나는 거예요. 이 양쪽에 다. 그러기 위해서 누구를 세운다고요? 하사엘의 왕이 서야 되고요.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는 누구에게 죽어요? 예후에게 죽어요. 이게 예언이 이제 들어맞는 거예요. 여기서요. 예언이 들어맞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22세라. 그때 죽는 거죠. 예루살렘에서 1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아달랴라. 제가 이 아달랴 꼭 기억하라고 그랬죠? 이 아달랴가 누구의 딸이에요? 아합의 딸이에요. 그러니까 아합의 딸이라고 그러면 누구의 딸이라고요? 이세벨의 딸이에요. 예. 그래서 뭐가 흘러 들어간다고요? 우상 섬기는 것들이 그냥 흘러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실수 중에 여호사밧 왕이 실수한 것 중에서 아주, 아주 크게 실수한 거예요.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요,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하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 결혼 하나 잘못 시킨 것 때문에 자기 집안이 그냥 왕조가 굉장히 위험한 위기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더라. 왜냐하면 이 오므리가 세 번째 북이스라엘의 왕조예요.
왕조가 무너졌다가 여로보암 왕조, 바아사 왕조, 그 다음에 오므리 왕조 이렇게 나가니까 오므리 왕조에서 오므리가 먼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이기고 승리해서 정권을 잡고 그 아들 아합이 나라를 더 확대시키고 그 아들 아하시야가 2년 만에 죽고 그리고 요람이 12년을 통치하고 여기서 끝나고는 그 다음에 예후의 왕조로 넘어 들어가거든요. 그게 지금 네 번째 왕조가 됩니다. 그렇게 놓고요. 27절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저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이 아하시야는 남유다예요. 유다 왕조죠. 28절 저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그러니까 사돈지간이 돼버렸잖아요. 사위가 돼가지고. 그래서 두 나라가 이제는 혈연관계가 돼갖고는 같이 아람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우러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가지고 져야지만 이 예언이 맞잖아요. 그래서 지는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요. 아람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이 요람이 북이스라엘 왕이죠. 요람 왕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골짜기요. 여기에 누가 있었죠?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던 곳이에요. 여기가요. 그래서 이 나봇의 포도원은 뭘 말하고 있느냐? 악한 자가 악한 일을 했을 때에 이 되갚음을 받는다는 것에 대한 상징이에요. 이게요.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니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스라엘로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요람 왕이 병들어서 전쟁에서 상처를 갖고는 병을 요양하고 있으니까 찾아간 거예요. 문안으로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찾아갔는데 이때가 무슨 때냐? 하나님께서 두 나라를 징계하는 때예요. 동시에 징계를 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자, 9절이요. 9장이요. 같이 좀 읽어나가 볼까요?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생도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치 말지니라. 그 소년 곧 소년 선지자가 드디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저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았는지라. 소년이 가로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가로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네게 하려느냐. 가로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소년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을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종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는 내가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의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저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자, 여기 있는 내용이 무슨 내용이에요? 엘리야에게 준 예언이에요. 이세벨이 어떻게 된다고요? 개가 먹을 거래요. 근데 아합왕은 어떻게 됐죠? 전쟁에서 죽은 그 피가 병거에 묻어있는 것을 개들이 핥죠, 나중에. 근데 그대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세벨은 이루고 난 다음에 아합이 죽고 난 다음에 지금 몇 년 됐어요? 요람까지요? 도표를 보면 쉽게 되죠. 아합 왕이 22년을 통치하고 아하시야 2년에 요람 12년, 그러면 14년 지났죠? 14년이 지난 다음에 누가 아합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이 이세벨이 죽는 거예요. 이세벨은 그때까지 살아있었어요. 안 죽고. 그러면 그 아들 때에 넘어가는 왕조를 바라보면서도 거기서 왕으로 있었던 거예요. 근데 10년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이나 볼 때 저게 뭐 그냥 잘 지나가지 잘 사네 그리고 넘어갔는데 하나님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카운트다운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너는 이제 네 생명이 끝난다. 이걸 하나님은 알고 있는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세벨에 대한 일을 그냥 한번 말을 흘린 것이 흘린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은 꼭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주님은 꼭 재림하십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데리러 와요. 이 땅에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를 데려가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언약은 우리가 아니다고 막 발부력을 치고 아니라고 그런다고 그래도 우리 주님은 그 언약을 따라서 오시게 돼 있다고요. 할렐루야. 자, 여기서 보면은요, 9절 한번 보세요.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누구냐면요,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여호사밧 왕을 말하고, 여로보암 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여로보암 왕이 바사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잖아요. 자녀들까지 다 죽이는 거예요. 이거요. 씨를 말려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시므리가 바스 왕조가 시작했던 그 나라를 26년 만에 다 멸망을 시켜버려요. 멸족을 시켜버려요. 자녀들까지 두질 않거든요. 그런데 오므리의 모든 자녀들을 누가 다 없애냐면요, 오므리 가족들에 있는 자녀들, 남자나 여자나 거기에 속한 자들은요, 모조리 다 죽여버려요. 그래가지고 이 세 번째 왕조가 끝나고 네 번째 왕조 예후가 이것을 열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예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느밧 아들 여로보암의 집 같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과 같게 하라. 그리고는 그렇게 아합의 오므리 가족들 전체 제3왕조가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이 예언이 된 겁니다. 여기서요. 11절입니다. 예후가 나와서 그 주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묻되 평안이뇨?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뇨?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 말한 것을 알리라. 여러분 읽어야 돼. 12절이요. 무리가 가로되 당치 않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대답하되 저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취하여 솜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가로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아람왕 하사엘을 인하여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왕 하사엘로 더불어 싸울 때에, 누구하고 싸우죠? 아람왕하고 싸우죠. 하사엘하고요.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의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전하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이 거기 누웠음이라. 유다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그랬어요. 죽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몰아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이걸 그냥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갚을 때는 이렇게 갚아준다는 거죠. 자, 17절이요. 이스라엘 망대의 파수꾼 하나가 섰더니 예후의 무리에 오는 것을 보고 가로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요람 왕이에요. 요람이 가로되 한 사람을 말을 태워 보내어 맞아 평안이냐 묻게 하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가로되 왕의 말씀이 평안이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가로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돌이키라 하니라. 파수꾼이 고하여 가로되 사자가 저희에게 갔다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파수꾼 보냈는데 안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네가 무슨 관관이야? 너 뒤에 서. 그리고는 뒤에 따라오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또 보내는 거죠. 다시 한 사람을 말을 태워 보내었더니 저희에게 가서 가로되 왕의 말씀이 평안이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가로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돌이키라 하니라. 파수꾼이 또 구하여 가로되 저도 저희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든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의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요람이 가로되 메우라 하매 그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여기가 극적인 장면입니다. 어느 장면이요? 아하, 이 나봇의 토지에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자, 22절 읽습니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가로되 예후야 평안이냐 대답하되 네 어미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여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 아하시야여 번역이로다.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기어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살이 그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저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여기서 죽죠. 예후가 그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취하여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 아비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 아래같이 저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젯날에 나봇의 피와 그 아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또 말씀하시기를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시체를 취하여 이 밭에 던질지라. 유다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동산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쫓아가며 이르되 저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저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 신복들이 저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 열조와 함께 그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게 이르니 이세벨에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가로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여러분, 시므리가 어디에서 나오죠? 두 번째 왕조 바아사 왕조가 끝날 때 시므리가 찬탈할 때 죽인 거예요. 그리고 7일 동안 왕노릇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너 7일밖에 못 살 놈 이 말이에요.
누가요? 이세벨이 이야기하는 너 7일밖에 못 살 놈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나 같은 말이에요. 이 말이요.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32절 읽습니다. 같이 읽죠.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여 가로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가로되 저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가로되 가서 이 저주받은 계집을 찾아 장사하라. 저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투골과 발과 손바닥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고한데 예후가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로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고기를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같이요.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반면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여기서 이제 이 다음에 예후가 아합의 가족 전체를 다 숙청하는 장면이 10장에서 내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뭘 말하냐면요, 이세벨에게 이루겠다는 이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야기했던 그 내용, 누가 이루죠? 엘리사가 이것을 이룹니다. 엘리사가 이루는데 엘리사에게 먼저 기름을 부어놨어요. 기름 부어놓고 나니까 엘리사가 기름을 부은 그것을 가지고 이제 엘리사가 가서 두 사람 왕을 세우는 거예요. 누구를 세우는 거죠? 하나는 아람의 왕 하사엘을 세우고 북이스라엘은 예후를 세웁니다. 그래서 하사엘의 칼을 피해서 도망왔던 자를 누가 죽여요? 예후가 죽이죠. 그래서 양쪽 두 왕조가 다 망해버려요. 북이스라엘이나 남이스라엘 왕들이 죽어버리고 말잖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예후가 왕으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 아하시야 아들이 이제 없이 죽어버렸으니까, 그 다음에는 누가 들어가냐면 제가 이야기했던 그 아달랴라는 그 어머니 왕후가 뭐 씨를 말려버리고 자기가 왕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이때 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한 아이를 세운 거예요. 그 이름이 요아스가 되죠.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세 번째 북이스라엘 왕조가 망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가 여기서 그냥 역사만 흘러 지나가면 우리에게는 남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 꼭 잡을 건 뭐냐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절대 시건치 않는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면 여러분들 절대 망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시겠다는 죄사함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쳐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 우리 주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마음껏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는 주일날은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이번 주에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성령으로 나에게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하나님의 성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걸 꼭 기억하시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